안녕하세요, 잼블러입니다. 승무패 제53회차 프리미어리그 분석 1부에 이어 라리가 7경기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승무패 53회차 다섯 번째 경기는 오사수나와 마르요카. 오사수나는 레가네스와의 홈경기에서 우위를 펼치고도 아쉽게 무승부를 기록하고 말았는데요. 그나마 레가네스의 자책골이 아니었으면 패배를 기록할 뻔했던 경기였습니다. 반면 마르요카는 스타군단 레알 마드리드를 맞아 홈팬들 앞에서 귀중한 승점 1점을 가져왔습니다. 경기면에서는 압도적으로 밀렸지만 무리치의 헤더골로 기분 좋은 1대1 무승부 경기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양팀은 지난 상대 전적에서는 마르요카가 좀 앞서고 있고 오사수나가 홈에서 좀 약한 전적과 마르요카가 레알과의 경기처럼 선전을 펼친다면 이번 2라운드에서는 마르요카가 승을 가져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져봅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바르셀로나와 빌바오. 발렌시아에게 역전승을 거두며 산뜻한 출발을 시작한 바르셀로나. 경기력 면에서도 홈팀 발렌시아를 괴롭히며 바셀이 경기 내내 우위를 가져갔던 경기였습니다. 반면 빌바오는 볼 점유율에서는 헤타페에게 앞섰지만 번번이 상대 공격에 당하는 수비의 허점이 드러나는 경기였습니다. 이번 경기는 바르셀로나가 상대 전적에서도 앞서고 시즌 첫 홈에서 무가 아닌 승을 팬들에게 보여줄 것이라 생각됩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헤타페와 라요의 경기. 헤타페는 아틀레틱 빌바오와의 경기에서 볼 점유율에서는 뒤졌지만 빌바오의 공격력을 갖가지로 막아내며 귀중한 원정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라요는 소시에다드를 맞아 후반 연속 넣은 두 골을 지키며 원정승이라는 이변을 만들어냈는데요. 이번 시즌에 기대해 볼 만한 팀인 것 같습니다. 상대 전적에서 라요가 우위를 보이고 있으나 홈에서 좀 강한 헤타페이기에 이번 경기는 무승부가 많은 두 팀이 만나 승부를 가리기 힘들 것이라 예상됩니다. 아홉 번째 경기는 에스파뇰과 레알 소시에다드의 경기. 전 경기에서 에스파뇰은 바야돌리드를 만났었는데요. 새로 승격된 두 팀의 대결이어서 관심을 끌었던 경기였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바야돌리가 1대0 첫 승을 가져갔는데요. 마찬가지로 라요에게 1대2 홈패를 당한 소시에다. 약체 팀에게 첫 경기를 내주었다는 것이 뼈아플 것 같은데요. 그런 만큼 소시에다는 이번 경기에 자존심을 건 경기를 펼칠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지난 상대 전적에서도 소시에다가 두 번 다 승리를 가져왔고 원정에서도 성적이 괜찮은 소시에다가 이번 경기는 무가 아닌 승을 챙길 것으로 예상해봅니다. 승무패 12번째 경기는 2부 리그에서 1위로 승격되어 입성한 레가네스와 지난 시즌 16위 팀 라스팔마와의 경기입니다. 전 경기에서 오사수나와 무승부를 기록한 레가네스. 자책골만 아니었으면 승을 가져올 수도 있었던 경기였습니다. 라스팔마도 서로 자책골을 주고받으며 세비와의 경기에서 무승부를 가져왔는데요. 홈에서 승을 가져오지 못한 것이 아쉬운 경기였습니다. 두 팀의 상대 전적에서는 라스팔마가 앞서지만 그때는 라스의 홈 경기였고 레가네스는 일부 승격의 첫 승에 대한 의지가 강하고 홈에서 무가 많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번 경기는 레가네스의 승무를 예상해봅니다. 13번째 경기는 알라베스와 베티스의 경기. 알라베스는 전경기에서 첫 골을 넣고도 셀타비고에게 두 골을 허용하며 역전 원정패를 당했는데요. 역시나 원정에서 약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반면 베티스는 지로나를 맞아 그나마 무승부라도 가져온 것에 만족해야만 하는 경기였습니다. 두 팀 상대 전적에서 두 번의 무승부가 있고 두 팀 다 아직 경기력이 살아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아 이번에도 저득점 무승부의 확률이 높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승무패 53회차 마지막 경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지로나의 경기. 홀리안 알바레즈, 르노르망 등 대대적인 보강을 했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비아레알 원정에서 아쉬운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자책골까지 내주었기에 더욱 아쉬운 경기였는데요. 한편 지난 시즌 챔스 진출 돌풍을 보여줬던 지로나도 레알 베티스 원정에서 1대1 무승부를 거두며 아쉬움을 보여줬습니다. 두 팀 다 전경기 무승부를 기록한 만큼 이번 경기는 승패가 갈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상대 전적에서 모두 홈팀이 승을 가져갔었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홈에서 강하고 무승부가 적은 점을 감안한다면 이번 경기는 홈팀 아틀레티코의 우위가 예상됩니다. 이렇게 승무패 53회차 경기를 모두 살펴봤는데요. 아직 시즌 초기라 데이터를 분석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아무튼 이 영상을 보시고 자신만의 픽으로 베팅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잼블러였습니다.